55페이지의 중요한 문제, 레벨 3 문제 중에 3번 문제 지금부터 선생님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독립종속 관련돼서 활용 문제에 해당하는 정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나서 시험 보러 가시기 바랍니다. 자, 3번 가볼게요. 20개의 자연수 1부터 20까지 숫자 중에 자, 한 개로 택한, 임의로 한 개를 택하는 시행에서 소수가 나오는 A 사건. 자, A 사건은 그러면 1부터 20개 중에 A는 소수가 나오는 거야, 소수. 그런데 우리가 소수가 뭐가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소수는 1부터 20개, 20까지 중에 2, 3, 5, 7, 그 다음에 9는 아니고 11, 13, 15, 얼마? 17까지가 있고. 그 다음에 자, 20보다 작은 자연수 n에 대하여 n 이하의 숫자가 나오는 사건을 bn이라고 하자. Bn은 참고로 n 이하 수니까 당연히 예를 들어서 1, 2, 3 쭉 가서 당연히 뭐 n까지 이렇게 원소가 있다라고 치면 사건 A와 BN이 서로 독립이야. 독립. 독립이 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을 찾으라고 했는데 참고로 이 n은 누구보다 작다? 이 n은 20보다 작다라고 우선은 여러분들 문제에서 주어졌죠. 자, 그러면 이 A라는 사건과 BN이라는 사건이 서로 독립이니까 당연히 무의식적으로 A 교 BN이, 자, 이 확률이 독립이니까 PA 곱하기 PBN이랑 똑같다는 거는 여러분들 이 식을 쓸 수 있는 거는 기본이야. 독립을 배웠다라면. 자, 이렇게 써놓고 나서 각 요소에 해당하는 확률들을 한번 넣어봅시다. 이 친구는 누구예요? 이 친구는 PA는 자, 전체 20개 중에서 총 몇 개야? 8개니까 여기는 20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8이 되는 거고, PBN은 20개 중에서 원소가 n개잖아. 1부터 n까지. 그럼 여기는 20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8. 자, 해놓고 나서 좌변에는 이 집합과 이 집합이 교집합의 개수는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 하지만 지금 A 사건도 일어나면서 BN 사건도 일어날 확률은 정확하게 20분의 자, 원소의 개수를 알 수가 없어서 항상 여기를 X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놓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교집합의 확률 또한 항상 여러분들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 혹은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이기 때문에 밑에 분모가 20이라는 것도 선생님이 강조를 하나만 할게요. 됐죠? 자, 이 상황에서 식을 이렇게 쓴 다음에 양변에 이거 왜 8이야? 이거 왜 8이야? 쏘리. 여기는 n이죠? n. 미쳤나봐. 자, 양변에 이 식을 쓴 다음에 여러분들 400을 곱하면, 여기다가 400을 곱하면은 이런 식이 탄생을 하죠. 20x equal 얼마가 되는 거야? 400 곱하면 8n이 되면서 양변 4로 나누면은 5x equal 2n이라는 식을, 정말 중요한 식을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 뽑아냈어. 여기 문자 x와 n의 얘 둘을 포함한 관계식 하나를 이렇게 뽑아냈단 말이야. 자, 이렇게 뽑아낸 다음에 이 식을 봤더니 여기 좌변에 있는 이 친구는 5의 배수잖아. 5의 배수. 그럼 당연히 얘도 5의 배수가 돼야 되겠지. 그러려면 이 n은 몇의 배수가 돼야 되겠어? 그렇지, 5의 배수가 돼야 되는 거야. 결국에는 이 문제는 다른 거 따질 필요 없이 n이 5의 배수, 즉 5, 20보다 작은 거 중에 15, 그 다음에 20, 뭐래 혼자 10, 그 다음에 15, 이 세 개만 여러분들이 자, 조사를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독립인 거가 누구인지 값을 찾으시면 되는 거야. 됐죠? 그래서 5부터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여기 식이 20분의 다시 한번 쓸게. 20분의 8에다가 이 n자리에 5를 집어넣으면 20분의 얼마가 돼? 5가 되고, 자, 우변의 이 자리는 5면, 여기가 5면 1부터 5까지가 bn인데 얘랑 여기 5 이하에 있는 숫자랑 겹치는 개수가 5 이하의 소수가 3개니까 이 자리가 3인 거야. 그래서 20분의 3이 되는데 얘네 둘이가 같냐? 아니야, 달라요. 그래서 5는 탈락이라고. 5는 탈락. 그러면 이제 10 해보자. 10. 여기는 이제 10 들어가는데 10 이하의 소수는 어디까지야? 7까지니까 여기가 4잖아. 4. 그래서 얘네 둘이 곱한 거 되냐 이거야. 얘가 2분의 1이라서 2분의 1하고 얘 곱하면 20분의 4. 얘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15일 때 또 해보자. 얘가 15일 때는 n이 15일 때는 15 이하의 소수가 몇 개야 총? 15 이하가 어이구 총 몇 개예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여기 정말 어이구 진짜 미안한데 여기 17이랑 19지 19. 그래서 15 이하는 여러분들 6개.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친구가 6개가 되면서 여기 있는 얘는 4분의 얼마? 4분의 3 곱하면 20분의 6. 얘도 똑같이 되겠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10과 15를 합한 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